저렇게 문도 막 열어주고 그래요?
네, 싹 다 보라고.
얘는 차 타면 이렇게 <laughs> 여기 올라가. 시야가 다
그때 밑에 층 가셨어? 위에 층 가셨어요?
그 위에.
위에, 위에가 view가 좋죠.
예.
근데 밑에 개가 별로 없으니까 밑에 가서 한번 뛰고 위로 또 올라가죠 뭐.
어, 어, 예, 예. 그렇죠. 아니, 안 올라가도 돼요. 아이고, 덕분에. 금동! 야!
View랑 한번 찍어줄게. View.
금동이 어디 갔냐?
금동이랑 같이 찍으면 좋은데.
금동! 이리 와! 금동! 이리 와!
여기 앉아. 둘이. 둘이 여기 앉아. 일로 와봐.
그만 다니고 좀 이리 와봐. 그만 동, 돌아다니고 이리 좀 와봐.
일로 와봐, 금동아. 금동아.
그러게.
다정해 보여, 금동.
음.
이제 노는 거야? 이거 갈 때 되니까 놀고 있어. 나 잡아봐라 한다, 금동이가. 빨리 따라가. 나 잡아봐라 한다.
말귀를 알아듣네. 나 잡아라니까 진짜 나 잡아라네. <laughs> 이제 집에 갈까? 집에 갈까?
많이 놀았다. 쟤네 한 두 시간 놀았지.
전화한 시간이 언젠가 보면 알지.
아, 한 시간 한 시간 어, 한 시간 동안 혼자만 놀았는데, 우리 민키야. 어? 금동아, 민키 좀 챙겨, 빨리.
그러게 챙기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아빠, 아빠랑 다른데.
금동아, 금동아, 숙녀랑 같이 가야지. 내려가자.
위험! 위험인데?
응?
민키야 이리 와.
민키야,
민키 이리 와. 아이 착해.
민키 일로 와.
아이 착해. 아이 이뻐. 내려가자.
내려가자.
여기 좀 무서울 텐데. 올라올 때하고 다르게 좀 무서울 텐데. 뛰어! 뛰어! 금동이 뛰어!
얘네 내려가는 것도 엄청 잘 내려가네.
뛰어! 뛰어! 저 무섭다 저거. 지난번 여기 오니까 무서워하더라고. 금동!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가자 가자. 얘는 인사도 안 하고 싶네. 민키 가. 민키, 민키 가잖아.
아니, 민키 내리면 또 금동이네 집 따라갈 것 같아서.
응, 가세요.
네.
고마워요. 아니 인사를 안 하니까 얘가.
아, 금동이?
응.
금동이 왜? 민키 안 쳐다봐?
아 누가 뭐 오나 봐. 아닌데.
어.
민키 안녕.